안녕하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저 사이렌 오더로 주문했어요.
아메리카노 하셨나요?
네, 씨 사십칠 번이요.
네, 앞으로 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메리카노 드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스타벅스나 어디 카페 가셨을 때 사이즈 때문에 좀 곤란하시거나 약간 당황스러웠던 적 있으신 적 없으신가요? 저는 옛날에 스무 살 때 갓 대학생이 되고 겨울에 이제 스타벅스를 처음 가봤는데요. 그때 사이즈를 보고 살짝 당황을 했었어요. 제가 이제 영어를 전공한 사람인데 카페를 갔는데 tall 사이즈가 있는 거예요. tall 사이즈는 그냥 뭐, 뭐 키가 큰 이런 단어로 많이 접했었던 단어고, 그리고 그 옆에 좀 더 큰 사이즈 같은데 grand, 그란데, grand 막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는 단어가 쓰여있더라고요. 저는 영어밖에 모르는데 영어 단어에 그런 거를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되나 하다가 그냥 제가 아는 단어의 발음인 그랜드 사이즈 달라고 해서 이제 커피를 시켰던 적이 있었는데요. 사실 그 단어는 영어가 아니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할리스 커피에서 일 년 넘게 아르바이트를 했던 적이 있는데요. 거기서도 커피 사이즈가 스타벅스랑 똑같이 뭐 tall, 그란데, 벤티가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일하면서 느꼈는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tall 사이즈는 뭐 잘 말은 하시는데 이제 그란데 사이즈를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랜드라고 읽어야 되는지 그란데라고 읽어야 되는지 하시는 분이 간혹 있더라고요. 이거는 뭐 외국어에 있어서 낯서니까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뭐 사이즈 주문할 때 뭐 큰 거 주세요, 아니면 작은 거 주세요, 또는 뭐 스몰 사이즈 주세요, 라지 사이즈 주세요 하면서 우리에게 친숙한 그런 단어로 이제 표현을 하기도 하죠. 그리고 이런 모습을 우리나라에서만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유럽 국가에서 영어를 사용하는 나라인 아일랜드에 다녀온 적이 있었는데요. 거기서 제가 두 곳의 커피 체인에서 일을 했었어요. 코스타 커피랑 스타벅스에서 일을 했었는데요. 코스타 커피는 사이즈가 기억이 잘 안 나네. 무튼 이제 스타벅스. 네, 스타벅스도 거기도 똑같이 이제 우리나라처럼 뭐 그란데, 벤티 뭐 이렇게 사이즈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 사람들도 이제 영어를 이제 주로 사용하는 사람들인데 사이즈를 보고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영어가 아니니까요. 그래서 그 나라 사람들도 뭐 스몰 사이즈 줘라, 자, 뭐 라지 사이즈 줘라 이러고, 또 이제 뭐 그란데, 벤티 뭐 이런 것까지 설명을 하면은 그 컵의 사이즈는 얼마나 큰지 좀 보여줄 수 있냐 하면서 또 보여주면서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주문을 받고 음료 주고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고 영어를 사용하는 나라에서도 그렇고 이런 사이즈 이름을 붙이게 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 스타벅스라는 회사, 미국 회사죠. 네, 영어를 사용하는 국가에 있는 그런 하나의 커피 체인인데요.
왜 커피 사이즈를 이탈리아어를 사용을 하게 됐을까요? 일단 뭐 스타벅스 사이즈에는 short, tall, grande, venti, trenta 뭐 이런 사이즈가 있습니다. 일단 트렌타 사이즈는 우리나라에선 볼 수가 없죠. 이거는 이제 미국이나 뭐 다른 나라에서 볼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직접 본 적은 없지만 그 커피 용량을 보면 거의 우리나라에서 볼 수 있는 일 리터 커피 뭐 그 정도 양이라고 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각각의 사이즈는 제일 작은 거 팔 온스부터 제일 큰 네, 삼십일 온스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사이즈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각각의 이름이 붙여져 있죠. 숏부터 트렌타까지. 그리고 이 사이즈를 보면은 우리에게 익숙한 단어들이 있죠. 일단 숏는 짧은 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tall은 이제 키가 큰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 큰 의미인데, 그래서 우리 사람이 키가 크다라고 표현을 할 때 he is tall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데 카페로 인한 영향 때문에 이제 tall이 작게 느껴지는 상황이 있는 것 같아요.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 커피 사이즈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숏와 tall은 영어지만 나머지 그란데, 벤티, 트렌타는 다 이탈리아어라는 겁니다. 이제 이 세 가지 사이즈를 좀 보자면 이제 그란데 사이즈는 뭐 영어로 봤을 때 그랜드와 비슷합니다. 맨 마지막에 있는 알파벳 E만 다르고 다 똑같은데요. 이 grande와 grand는 네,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 네, grande는 영어로 따지면 라지 사이즈로 볼 수 있는데요. 라지는 grand보다는 작아요. grand는 뭔가 웅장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라지는 그냥 큰 의미거든요. 그래서 grande는 large 사이즈랑 같지만 grand보다는 작은 사이즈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제 venti와 trenta를 보면은 얘네는 각각 숫자를 의미하는 단어예요. venti는 숫자 이십을 의미하는 이탈리아어 단어고요. 그리고 trenta는 숫자 삼십을 의미하는 이탈리아어 단어입니다. 이렇게 이름을 지은 이유는 일단 벤티 사이즈는 이십사 온스예요. 그래서 숫자 이십사, 이제 이십으로 그냥 퉁쳐가지고 venti라고 지은 거고, 트렌타 사이즈도 삼십일 온스지만 숫자 그냥 삼십으로 퉁쳐가지고 트렌타, 숫자 삼십을 의미하는 trenta로 이름을 짓게 된 거죠. 그런데 그란데 사이즈는 왜 숫자를 의미하는 단어를 쓰지 않았을까요? 일단 그란데 사이즈는 용량이 십육 온스여서 만약에 이거를 가지고 숫자로 표현해서 사이즈로 만들었다면은 뭐 숫자 십을 의미하는 dieci 또는 십육을 의미하는 sedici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이름이 지어졌을 겁니다. 스타벅스가 이런 식으로 사이즈를 짓게 된 이유는 일단 스타벅스도 하나의 회사잖아요. 돈을 벌어야 하니까 하나의 판매 전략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메뉴판에 있는 그란데 사이즈를 보게 된다면은 영어 단어 grand가 이제 떠오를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이 사이즈가 뭐 큰 거겠구나 라고 이제 인식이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grande는 라지와 같은 의미고 grand보다는 작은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손님으로 하여금 이제 주문을 했을 때 큰 거라고 인식을 시킨 다음에 막상 시키니까 어? 생각보다 안 크네? 부족하면 또 시킬 수 있, 있게끔 그렇게 유도하는 전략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 스타벅스 커피 사이즈를 왜 이탈리아어로 지어야만 했을까? 인데요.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제 짧은 스토리가 하나 있어요. 그거를 간략하게 이제 얘기를 해드리자면, 이 스타벅스라는 회사가 원래는 이렇게 커피를 팔던 회사가 아니었어요. 원래는 커피 원두를 팔던 회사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워드 슐츠라는 사람이 이 스타벅스에서 일을 하기 시작하게 돼요. 천구백팔십이 년에. 그리고 이제 일을 하다가 하워드 슐츠가 제안을 하죠. 건의를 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이제 커피를 팔아야 한다. 이렇게 건의를 했는데 거절을 당해요. 그래서 이 하워드 슐츠라는 사람이 이제 스타벅스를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가 창업을 해요. 일 지오날레라는 이제 커피 카페 회사를 이제 만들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분점을 여러 개 내게 되죠. 그러다가 천구백팔십칠 년에 이 하워드 슐츠가 스타벅스를 인수하게 돼요. 그러면서 자기가 그동안 펼쳐놓았던 그 카페들을 다 스타벅스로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지금의 스타벅스로 크게 성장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 스타벅스 사이즈 이름을 이탈리아어로 이름 붙이게 된 이유는 이 하워드 슐츠라는 사람이 천구백팔십삼 년에 이탈리아로 여행을 갑니다. 그리고 그 현지에서 카페에 갔다가 이제 그 커피에 큰 감명을 받게 돼요. 그래서 그때 이제 커피 사이즈를 이제 이탈리아어로 사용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지금 스타벅스 사이즈가 이탈리아어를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스타벅스 사이즈 이름에 그란데 벤티 트렌타가 이제 사용이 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여담으로 이제 스타벅스라는 이름은 또 어떻게 지어졌을까요? 스타벅스. 네, 원래 이 스타벅스라는 이 이름이 원래부터 스타벅스가 아니었어요. 스타벅스라는 이름이 지어지기 전에, 그 전에 원래 이름은 이제 칼고 하우스라고 원래 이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칼고 하우스가 이름이 별로였다는 거를 이제 인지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이름을 어떻게 짓지 하면서 이제 고심을 많이 했다고 해요. 이름을 이제 바꾸려고 마음 먹었을 때 첫 번째로 이제 생각했던 거는 그 이름은 알파벳 에스티로 시작하는 이제 이름이어야 한다고 이제 생각을 했다고 해요. 에스티로 시작해야지 그 이름이 뭔가 강력하고 힘 있어 보인다고 해서 이제 그렇게 마음 먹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에스티로 시작하는 단어 스탈보까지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 스탈보는 이제 누군가가 이제 오래된 광산 지도를 보면서 거기에 오래된 광산 마을 이름이 스탈보였다고 해요. 그래서 그 이름을 가져와서 스탈보까지 지었다고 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서 스탈보라는 이름이 잠깐 사라지게 됩니다. 멜빌이란 작가가 쓴 소설책 모비딕이라는 책이 있어요. 여기서 아합 선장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 선장이 운항하는 배 이름이 피쿼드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여기서 이제 스타벅스라는 이름이 거의 완성되게 됩니다. 이 멜빌이란 사람이 쓴 소설책 내용에 스탈벅이라는 이름을 가진 일 등 항해사 사람이 나와요. 그래서 이 사람의 이름을 가져온 거죠. 그리고 이 이름이 이 커피와 이제 완벽하게 연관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이 책에서는 나오지 않는 내용이었지만 영화로 만들어진 내용에서는 이 아합 선장이 이 커피에 열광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완벽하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원래 이름은 스타벅인데 이제 스타벅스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많잖아요. 그 사람들을 이제 일 등 항해사로 비유를 하자면 여러 명이니까 복수 명사에는 S를 붙이는 영어 규칙이 있잖아요. 그래서 스타벅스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 로고에 있는 이 인물은 누굴까요? 일단 이 인물의 이름은 바로 사이렌, 사이렌이라는 인물입니다. 네, 이 사이렌은 일단 십칠 세기 판화에 나오는 인어를 모티브로 네, 만든 로고라고 하는데요. 이 사이렌은 어, 지나가던 항해사들을 이제 아름다운 노래를 해서 유혹해서 다 죽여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타벅스가 이 로고를 사용한 이유는 뭐 다 많은 사람들을 유혹하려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요즘에 사이렌 오더 많이 하잖아요. 저도 조금 전에 사이렌 오더로 주문을 했었는데요. 그 사이렌 오더 할 때 그 사이렌이 바로 네, 이 로고 이름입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들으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내용으로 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